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마력 카운터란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는 컨셉의 스트럭처가 하나 발매됐었죠. 바로 매지션의 패왕입니다. 당시엔 카드군이란 개념이 희박하던 시기라 딱히 하나의 테마로 묶이지 않았었지만 얼마 전 스트럭처 리메이크를 통해 엔디미온을 중심으로 한 펜듈럼 테마로 재탄생하며 덱 파워가 엄청 강력해지면서 우승도 여러 번 차지했었는데, 그럼 새로워진 엔디미온엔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엔디미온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마법도시 엔디미온부터 알아보죠. 이 도시는 어느 한 마법국가의 중심에 있는 마법에 의해 발전하는 도시이며 그 주변에는 치외법권을 가진 연구기관 라메이슨도 있고 마법의 공예품을 만드는 길드가 존재하는 마법교역 도시도 있다고 합니다. 카드 효과는 서로가 마법카드를 발동할 때마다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를 쌓으며 이 카드가 파괴될 경우 대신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 한 개를 제거할 수 있는 것이고, 마력 카운터가 놓인 카드가 파괴되면 그 마력 카운터를 이 카드에 회수하거나 마력 카운터를 제거해서 효과를 발동할 때 대신 이 카드에서 제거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력 카운터에 필요한 효과가 딱 맞게 여러 개 달려있어서 한때는 왕립 마법도서관과의 시너지를 살린 엑주디아 덱도 유행했었죠. 참고로 이 도서관은 하필 왕립이란 이름을 쓰고 마력 카운터 관련 효과가 있어서 마법도시의 왕이 군림하는 엔디미온 소속의 도서관이란 추측도 많이 있죠. 그리고 이 도시의 이름의 정체이자 이 도시를 지배하는 왕이 바로 엔디미온입니다. 카드 효과부터 살펴보자면 엔디미온의 지배자답게 마법도시 엔디미온에 놓인 마력 카운터 여섯 개를 제거해서 패나 묘지에서 특수소환 가능하고, 이 효과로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묘지의 마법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 것과 패에서 마법카드 한 장을 버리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 이름의 엔디미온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초미소년으로 달의 여신 셀레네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며, 셀레네는 그의 아름다움이 영원히 계속되길 제우스에게 부탁하였고, 그래서 제우스는 엔디미온을 영원한 잠에 빠뜨렸다고 하네요. 엔디미온의 출신에 관해선 목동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지방의 왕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유희왕은 아무래도 후자의 이야기를 설정에 반영하여 마법도시의 왕으로 만든 듯합니다. 마스터 가이드 내용에 따르면 그는 마법 지식은 관리된 상태로 유용하게 쓰여야만 한다는 신념을 가졌다고 하며, 엔디미온에서 마법 지식은 마도왕을 중심으로 한 행정조직에서 관리하여 시민의 생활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제한된 자들만 다룰 수 있는 전용 단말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마력을 결정화시킨 돌을 사용해 마법을 사용한다고 하며, 그 덕에 마력이 없는 자들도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때문인지 신성 마도왕이 마법을 사용하는 모습이 그려진 마력장악이란 카드도 마도왕이 마법을 관리한다는 뜻이고, 설정을 반영하듯 마력 카운터를 쌓을 수 있는 카드에 마력 카운터를 보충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물론 설정에서 언급되는 마력을 결정화시킨 돌은 테마 자체를 관통하고 있는 마력 카운터를 말하는 것이고, 마력 카운터의 실물은 실제로 발매된 카드를 참고하면 칠흑의 파워스톤에도 그려진 이것이 되겠죠.
이때 마스터 가이드에 소개된 확실한 엔디미온 소속의 마법사로는 마법기사 디펜더와 크루세이더 오브 엔디미온이 있는데 별 중요하지 않으니 이들의 설명은 넘어가고, 이들의 일러스트 배경과 마력 카운터를 통해 엔디미온의 일원을 좀 더 유추해보자면 몬스터 제거 효과를 지닌 블러드 매지션, 카오스 서서러의 완벽한 카운터 카오스 매지션, 실제 게임 이상으로 매드무비에서 사용된 마도전사 브레이커, 그 마도전사 효과의 싱크로 버전 몬스터 엑스플로시브 매지션이 소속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케나이트 매지션도 이들과 관련된 듯한 느낌인데 엔디미온 소속인지까지는 모르겠고, 마도전사 브레이커는 엔디미온 스트럭처가 리메이크될 때 국봉전사로 재탄생하여 같이 수록됐을 정도로 관련이 깊지요. 어쨌든 이들은 마도 스토리에서 라메이슨의 기습 공격을 가했다가 매트의 폭주로 많은 병력을 잃고 후퇴하며 스토리에서 퇴장하게 되는데, 엔디미온은 스트럭처가 리메이크되면서 그 근황과 설정이 조금 더 공개됩니다. 신성 마도왕 엔디미온은 엔디미온의 국가 기반을 견고히 하고 과시하기 위해 스스로의 이름을 창성 마도왕이라 이름 붙였으며 도시의 조직과 체계를 더욱 강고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셀프 업그레이드라 그런지 기본적인 스탯도 거의 똑같죠. 게임적인 측면에선 일반적으로 마법을 발동할 때마다 쌓이는 마력 카운터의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몬스터 전체를 pendulum 카드군으로 만들어서 지원이 심심하던 pendulum 테마까지 살려주는 킹간 리메이크가 되었죠. 창성 마도왕의 pendulum 효과는 자신 필드의 마력 카운터 여섯 개를 제거하고 pendulum zone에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는 것과 그 후 자신 필드에 마력 카운터를 놓을 수 있는 카드 수까지 필드의 카드를 고르고 파괴하고 파괴한 수만큼 이 카드에 마력 카운터를 놓는 것입니다. pendulum 효과만 해도 기존 엔디미온의 효과를 대폭 강화시킨 것인데, 몬스터 효과는 명칭 제약 없이 한 턴에 한 번 마법, 함정의 발동을 막는 것과 마력 카운터가 놓인 이 카드는 상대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으며 효과로 파괴되지 않고 전투로 파괴되면 덱에서 일반 마법 카드를 패에 넣는 것으로 가질 건 다 가지게 된 카드가 돼서 리메이크 되자마자 우승덱을 휩쓸었었죠. 한동안 미친듯이 활약한 카드지만 드라군의 등장과 드라군의 카운터 카드들의 등장으로 지금은 결국 다른 전개덱과 함께 그 모습을 감추게 되었지만요. 그리고 마법도시의 지배를 보여주는 마력장악이란 카드도 마력통할이란 카드로 리메이크 되었는데 덱에서 엔디미온 카드를 서치하며 다수의 카드에 다수의 마력 카운터를 놓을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되었습니다. 리메이크로 강력해진 엔디미온은 그에 걸맞은 새로운 측근들을 발탁했는데 마기스테르 오브 엔디미온은 지맥을 다루는 마법에 뛰어나다고 합니다. 카드 이름은 장인을 뜻하는 라틴어 마기스테르에서 가져왔고 엔디미온 소속의 카드답게 몸 주변에 마력의 돌이 여럿 장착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endulum 효과는 서로가 마법 카드를 발동할 때마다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를 한 개 놓는 공통 효과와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 세 개를 제거해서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의 마력 카운터 몬스터 한 장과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여 마력 카운터를 한 개씩 놓는 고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효과는 자신 필드의 마력 카운터 세 개를 제거하고 덱에서 마력 카운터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서번트 오브 엔디미온도 카드 이름처럼 엔디미온을 섬기는 자이며 그녀는 치유의 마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러스트만 봐도 치유의 힘이 느껴지죠. 이 카드만의 pendulum 효과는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 세 개를 제거해서 덱에서 마력 카운터 몬스터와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고 마력 카운터를 한 개씩 놓는 것입니다. 마기스테르와 비슷한데 같은 조건으로 이 카드는 덱 특소가 가능해서 엔디미온 덱에서 초동을 담당하고 있고 티씨지 환경에선 현재 제한에 머물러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마기스테르는 pendulum 스케일이 팔이고 이 카드는 pendulum 스케일이 이라서 칠 레벨의 엔디미온을 pendulum 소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임프레스 오브 엔디미온은 여제라는 이름답게 마도왕에 필적한 마법을 자랑한다고 하며 그녀의 미소는 마도왕에게만 보여준다는 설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레벨도 마도왕과 같은 칠 레벨이며 의상도 상당히 비슷하죠. 이 카드만의 pendulum 효과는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 세 개를 제거해서 패의 마력 카운터 몬스터 한 장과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고 마력 카운터를 한 개씩 놓는 것입니다. 몬스터 효과는 마도왕이 마법 함정만 막기 때문인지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상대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되돌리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로그 오브 엔디미온은 동봉카드로 발매된 데다 간지나는 진홍빛 일러스트로 아주 많은 기대를 모았었는데 뜬금없이 혼자만 pendulum 몬스터가 아니고 효과도 어이없게 구려서 바로 잊혀졌죠. 로그는 악당을 뜻하는 단어로 게임에선 보통 도적의 직업을 나타내는 말로 주로 사용되는데 단검 두 자루를 쥔 모습을 보면 이 카드는 암살에 특화된 마법사가 아닐까 하네요. 신성 마황후 셀레네는 금발을 가진 데다 뒤에 원판 같은 것도 있고 노란색 마력 카운터를 사용하며 빛속성의 공격력이 천팔백오십이라는 점 때문에 이 카드의 정체가 임프레스 오브 엔디미온이 아니냐는 소리가 있었는데 황제의 정실 부인을 뜻하는 황후라는 이름과 미소년 엔디미온을 사랑한 달의 여신의 이름이 셀레네라는 점을 생각하면 그 정체는 명확한 것이었고 마스터 가이드에서도 해당 설정이 명확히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황후와 셀레네라는 이름을 생각해보면 그녀는 엔디미온의 아내이지 않을까 하네요. 참고로 북미의 영향으로 국내 발매된 이 카드의 일러스트는 조금 심심해졌는데 원본은 상당한 치유의 효과를 가진 일러스트였죠. 이 카드는 마법사족을 포함하는 몬스터 두 장으로 소환 가능하고 링크 소환 성공 시 서로의 필드와 묘지의 마법카드 숫자만큼 이 카드의 마력 카운터를 놓고 자신 상대 main phase에 자신 필드의 마력 카운터를 세 개 제거해서 패나 묘지에서 마법사족 한 장을 이 카드의 링크 앞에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지녔습니다. 소환 조건도 널널하고 필드와 묘지의 마법카드 세 장만 있어도 몬스터 소생이 가능해서 사 링크에 곧바로 연결하는 식으로 하리파이버 같은 느낌으로 다양한 덱에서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엔디미온 내부에선 마도왕의 지시로 위험한 연구도 상당수 진행됐는데 그 모습은 엔디미온 라보란 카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드 이름은 실험실을 뜻하는 에서 가져왔고 이곳에서 다양한 실험이 이뤄지고 있겠죠?
Laboratory.
카드 효과는 마력 카운터 여섯 개를 제거해 레벨 칠 이상의 마법사족을 덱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 그러니까 엔디미온을 불러오는데 최적화된 효과지만 자신의 마법사족이 전투로 파괴돼야 발동 가능한 이상한 조건이 붙어서 굳이 쓰는 카드는 아닙니다.
그것보다 살펴봐야 할 점은 여기 일러스트에 등장하는 인물들이겠죠. 먼저 개와 고양이는 싱크로 소환에 사용될 경우 효과를 발동하는 매지도그와 매직캣이라는 몬스터고, 중앙은 마력 카운터를 제거하고 그 숫자와 같은 레벨의 마법사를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지닌 매지컬 컨덕터, 다른 카드에 마력 카운터를 놓는 효과를 가지고 칠흑의 파워스톤의 순도를 높이는 일을 하는 흑마력의 정제자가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폭주하는 마력이란 카드를 보면 상당히 위험한 연구가 진행됐기 때문인지 마력 카운터가 폭주하며 매지컬 컨덕터의 목숨을 위협하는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그 후에 마력 유폭이란 카드에서 이를 지켜보던 흑마력의 정제자가 마력 카운터를 파괴하면 일단 위기를 해결하죠. 부순 마력 카운터를 복구하는 정제자가 그려진 퀵 부스터란 카드도 존재하는데 왜 하필 영식 마법 분쇄기가 그려졌을까요? 아무튼 이때의 부작용인지 매지컬 컨덕터가 무장한 모습인 매지컬 어브덕터는 어둠 속성이 되며 무기도 낫이 되었고 마력 카운터가 부서지는 듯한 연출로 그려졌습니다. 무언가 큰 변화가 찾아온 것이죠. 최종적으론 우리가 잘 아는 매직 템페스트의 모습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험한 연구는 매직 라보라는 시설에서도 이어집니다. 배경을 보면 알겠지만 이것도 엔디미온 내부에 존재하는 한 시설이죠. 카드 효과는 매직비스트 카드와 관련되었고 일러스트에서도 매직비스트 자칼이 그려져 있는데 마스터 가이드에 따르면 이 시설은 마력석과 야수를 융합시키는 실험을 하는 곳이라 하며 엔디미온 내에서도 이 연구에 대한 비판이 많다고 하네요. 참고로 매직비스트란 카드군도 기존에 발매됐었던 마력 카운터를 활용하는 몬스터 마도스 케로베로스를 리메이크하여 만들어진 카드군인데 이 매직비스트와 마력 카운터가 모두 연관된 흥미로운 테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블랙 매지션입니다. 스트럭처 덱 마법사의 심판이 발매됐을 때 블랙 매지션을 제물로 바쳐 특수 소환하는 흑마도의 집행관이 첫 등장했고 매직비스트 케로베로스도 여기서 첫 등장했으며 이 둘이 함께 그려진 매직 블래스트란 카드도 함께 등장했습니다. 거기에 블랙 매지션 카드 중에는 마력 카운터가 일러스트에 그려지고 마력 카운터를 활용하여 블랙 매지션을 특수 소환하는 숙련된 흑마술사라는 카드도 존재하고 마력 카운터 자체가 그려지고 마력 카운터를 제거하여 블랙 매지션이나 버스터 블레이드를 특수 소환하는 기적의 부활이란 카드도 존재해서 블랙 매지션과 엔디미온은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물론 옛날에 나온 카드다 보니 세계관과 설정 상관없이 그냥 만들어진 카드일 가능성이 높지만요. 뭐 블랙 매지션이라 하더라도 꼭 유희의 블랙 매지션이 아닐 수도 있고 이건 그냥 떡밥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